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강프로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7월 8일 새벽 1시경에 미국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상호관세 서한을 보냈는데요. 8월 1일부터 모든 한국산 제품에 25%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통보한 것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관세가 미칠 영향을 알아보고 포스코홀딩스 앞으로의 흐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시간 7월 8일 새벽 1시 미국 측에서 한국으로 상호관세 서한을 보냈죠. 한국과의 무역 관계가 상호적이지 않다고 주장하며 오는 8월 1일부터 모든 한국산 제품에 25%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통보한 것인데요. 이미 철강과 알루미늄, 자동차에 대해서는 이번 상호관세가 추가로 더 붙지는 않습니다. 여기 뉴스 내용 보시면 백악관 당국자는 각국별로 차등 책정된 상호관세가 8월 1일부터 부과되더라도 그것이 자동차, 철강 및 알루미늄 등에 부과되고 있는 품목별 관세율 위에 더해지지는 않는다고 확인했다. 즉 한국의 경우 8월 1일부터 25%의 상호관세가 부과된다 하더라도 미국으로 수출되는 한국산 자동차는 50%의 관세율, 25%의 품목별 관세 플러스 8월 1일부터 시작될 25%의 상호관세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지금과 같이 25%의 관세율을 적용받는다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는 그대로 기존 고율 관세만 유지되는 거죠. 그럼 왜 미국은 이렇게 상호관세를 부과하는가를 알아봐야겠죠. 그 이유는 바로 무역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미국이 한국산 제품에 25% 상호관세를 매기면 한국 기업들은 미국에 물건을 팔 때 관세를 더 내야 해서 결국 미국 내에서 판매되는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미국 소비자 입장에선 같은 품목이라면 미국산 제품이 더 싸지기 때문에 한국 제품을 덜 사게 되겠죠. 결국 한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수출이 줄어들 가능성이 커지고 미국은 외국에서 사오는 물건이 줄어드니 무역 적자, 즉 수입이 수출보다 많은 구조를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 미국은 자국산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높여서 덜 수입하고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자국 산업을 키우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럼 이번 조치가 우리나라 한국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는 이미 각각 50%, 50%, 25%의 높은 관세가 적용 중이라 이번 상호관세로 추가 부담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존 고율 관세 구조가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은 가격 경쟁력에서 계속 불리한 위치에 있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이번에 새로 상호관세의 25%가 적용되는 그 외 모든 품목들입니다. 이 제품들은 앞으로 미국에 수출할 때 가격을 올리거나 마진을 줄여야 해서 수출 단가가 올라가고 결국에는 수출이 줄어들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수출이 줄어들면 무역 수지에도 부담이 되고 환율이 불안정해져서 수입 물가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달러를 벌어오는 수출이 줄면 원화 가치가 약해지고 원화가 약해지면 수입할 때 더 많은 돈을 줘야 해서 국내 물가까지 부담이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 공급망 불확실성이 커지면 기업들이 투자를 미루거나 높은 관세 때문에 현지에서 직접 만들어 팔면 관세를 피할 수 있어서 장기적으로는 생산기지를 아예 미국이나 제3국으로 옮길 가능성도 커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우리나라 내수 경제가 침체되겠죠. 그리하여 우리 정부는 일단 8월 1일 시행 전까지 주어진 약 3주간의 유예기간 동안 집중적으로 협상에 나설 계획입니다. 시장 개방이라든지 맞교환 카드를 통해서 상호관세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협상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오늘 영상의 주제 포스코홀딩스로 돌아와서 철강 대장주 포스코홀딩스는 이미 고효율 관세 50%가 부과되어 있는 상태에서 8월 1일까지 정부가 협상 실패하여 현재 미국이 통보한 상호관세 25%가 그대로 적용이 되더라도 달라질 것이 없고, 애초에 뉴스 잠깐 보시면 한국 철강업계의 전체 매출에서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아 관세 인상에 따른 직접적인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란 분석도 나온다. 하나증권에 따르면 철강업체의 미국 매출 비중은 포스코 2%, 2%라고 나오죠. 말씀드린 대로 애초에 포스코홀딩스의 미국 철강 매출 비중이 2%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한국에게 고효율의 관세를 부과할 시 증시시장의 전체적인 심리적 부담감 때문에 주가의 단기 악재로 작용할 수는 있겠지만 이번 관세 이슈에서는 다른 섹터들보다 좀 더 자유롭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하여 이번 관세 여파와는 무관하게 최근 포스코홀딩스 주가 상승 기대감을 키우는 호재거리들이 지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포스코홀딩스가 7월 8일 기준 7거래일 연속 외국인 순매수가 이어지면서 외국인 지분율 30%를 2년 만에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철강 감산 정책과 반덤핑이죠. 올해 3월부터 중국 정부가 철강 생산 감축에 나선 이후 5월 중국 철강 생산량은 전년 동기 대비 6.9%가 감소했고 최근 7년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한국 정부는 지난 6월 중국산 스테인리스 스틸 후판에 대해 5년 동안 21.6%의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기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산 저가 제품 수입이 줄어들면서 포스코 같은 국내 철강사들의 내수시장 점유율 확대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포스코 매출도 확대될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죠. 확대보단 성장이란 표현이 더 맞겠네요. 제가 잘못 적었네요. 그리고 국내외 증권사와 글로벌 투자은행들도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목표가를 줄줄이 상향시켰습니다. 삼성증권은 42만원, NH투자증권과 하나증권은 40만원, 다올투자증권은 39만원을 목표가로 제시를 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인 모건 스탠리도 중국의 철강 감산과 내수전환 정책을 이유로 포스코홀딩스의 수익성 회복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중장기 관점에서 40만원대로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가 주목받는 또 하나의 이유는 지금 현재 역사적 저평가 구간에 놓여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포스코홀딩스의 PBR은 주가 순 자산 비율입니다. PBR 약 0.4배 수준입니다. 이는 쉽게 말씀을 드려서 포스코가 공장, 기계, 현금 같은 순자산 가치가 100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시장에서는 그 가치를 40 정도로밖에 평가하지 않고 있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보통은 이 PBR이 1배 정도가 정상적인 수준으로 평가가 되는데 0.4배는 상당히 낮은 저평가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들은 앞으로 철강 경기가 좋아지면 투자자들이 이 회사를 더 높게 평가해 PBR 배수가 올라갈 가능성, 즉 multiple re-rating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포스코홀딩스는 중국의 철강 감산과 한국의 반덤핑 관세로 글로벌 공급 구조가 바뀌면서 내수시장 점유율과 수출 기회가 함께 확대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외국인들은 최근 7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기록하며 포스코홀딩스의 지분율을 다시 30%대까지 올렸고 다수 증권사와 글로벌 IB들도 목표가를 40만원 안팎으로 제시하며 valuation, 기업가치 회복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이어서 포스코홀딩스 차트 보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전일에 비해 소폭 하락한 31만원대로 마감을 했는데요. 거래량도 전일에 비해 소폭 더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32만원대 저항 걸려서 내려옴과 차익 실현 매물 소화 때문에 이렇게 소폭 하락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마 며칠 동안은 이 32만원대 저항을 돌파하기 위해 이 31만원대 요 부근에서 계속 횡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미국 관세에 크게 영향은 없다지만 심리적인 불안감으로 인해 관세 협상 불확실성 뉴스가 나온다면 여기 29만원대까지도 눌릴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보시면 7일 연속 외국인이 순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외국인 보유량이 30% 정도 되는데요. 현재 각 증권사의 목표가도 계속해서 상향되고 있고, 보시면 코스피가 현재 3110선을 넘었는데 포스코홀딩스의 경우에는 중국산 덤핑 이슈와 같은 악재들 때문에 현재 코스피 지수에 맞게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 반영이 제대로 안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7월 4일날 업로드한 포스코홀딩스 영상 보시면 월봉으로 보았을 때 과거 흐름 짚어드리면서 요 60개월 선, 노란색 60개월 선 얘기 드리면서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크게 받쳐주면서 요 35만원대 돌파하면 크게 여기 40만원대까지도 상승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보시면 60개월 선 돌파하고 35만원 뚫으면서 40만원 선 파려고 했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60개월 선 뚫으면서 35만원 돌파하고 40만원 저항 뚫으려고 하다가 뚫지 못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거래량이 이전 거래량보다 확실하게 올라가 주면서 쭉 올라가서 76만원 찍고 다시 내려왔죠. 그래서 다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호재들로 40만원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40만원 돌파하게 되면 시장 상황 보아야 하겠지만 뭐 50, 60, 70만원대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물론 50만원에서 60만원, 70만원까지 가자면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지금 현재 움직임과 외인 매수세를 보았을 때 요 35만원 돌파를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하면 이번 달 안으로 요 35만원 돌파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 차트입니다. 여러분이 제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야 하는 이유는 제가 하는 대로 따라 하시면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다가 아닙니다.
홍수처럼 밀려오는 정보의 시대인데 어느 종목이 좋은지 정도는 누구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그 정보들 중에서 어느 게 가장 믿을 만한지 옥석을 가려낼 능력을 길러드리는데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그런 확실한 정보들로 상승이 오기 전에 미리 좋은 자리 선점하실 수 있는 기준을 세우시는데 제일 도움이 되는 채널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9875-0524로 주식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참고하기 위해 들어올 수 있는, 떠올릴 수 있는 채널이 되겠습니다.